여러분, 단 하나의 자산에 회사의 운명, 그것도 99%를 통째로 걸어버린 회사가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건 뭐 수십억 달러 수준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회사를 전부 건 역사상 유례없는 베팅입니다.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금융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또 어쩌면 가장 무모한 도박을 벌이고 있는 한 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상상 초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죠.
네, 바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입니다. 원래 이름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평범한 소프트웨어 기업이었죠. 근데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로고를 비트코인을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싹 바꾸면서 우린 이제 완전히 다른 회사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엄청난 변화를 함께 분석해 주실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전문가님, 이게 그냥 로고만 예쁘게 바꾼 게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rebranding 수준이 아니죠. 회사의 운명을 이제부터 비트코인이라는 단 하나의 자산에 완전히 걸겠다, 이런 출사표나 다름없습니다. 기업 역사상 정말 찾아보기 힘든 정체성의 대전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스트라티지라는 미친 기업이 도대체 어떻게 탄생했는지부터 시작해서요. 또 어떻게 빚으로 이렇게 거대한 비트코인 제국을 만들 수 있었는지, 그리고 이런 전략이 가능해진 산업 환경의 변화까지 짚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역대급 gamble의 미래 시나리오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 관점까지 하나씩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챕터, 미친 기업의 탄생입니다. 제가 계속 역대급 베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말로만 들어서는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전문가님, 이 사람들의 베팅, 대체 스케일이 어느 정도인지 그 충격적인 숫자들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네, 먼저 보유량부터 한번 보시죠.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2025년 10월 기준으로요. 스트래티지는 무려 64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양이냐면 전 세계에 지금까지 발행된 모든 비트코인의 거의 3%를 이 회사 하나가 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슬라이드에 있는 숫자입니다. 99%. 이 비트코인은요, 그냥 이 회사 자산의 일부가 아닙니다. 회사 총 자산의 99% 이상이 그냥 비트코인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회사는 그냥 비트코인 그 자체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포트폴리오의 전부인 셈이죠. 그리고 그 가치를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와, 약 101조 원에 달합니다. 101조. 웬만한 나라의 1년 예산과 맞먹는 이런 천문학적인 금액을 변동성 높기로 유명한 암호화폐 단 하나에 올인한 겁니다. 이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됐는지 그 배경이 너무 궁금한데요. 어떤 스토리가 있었던 겁니까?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습니다. 1989년에 평범한 소프트웨어 회사로 시작했는데요. 2000년에 닷컴 버블이 터지면서 주가로 99.9% 폭락해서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갔던 아주 뼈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이때의 트라우마가 지금의 이 극단적인 전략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그 후에 한 20년은 조용히 지내다가 2020년 팬데믹을 기점으로 갑자기, 정말 갑자기 비트코인을 미친 듯이 사들이기 시작했고요. 마침내 2025년에 스트래티지로 이름을 바꾸면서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된 겁니다.
100조 원이 넘는 비트코인을 샀다. 당연히 드는 질문이죠. 아니, 소프트웨어 회사가 이 어마어마한 돈을 대체 어디서 구한 겁니까? 땅 파서 장사한 것도 아닐 텐데 말이죠. 그 돈의 출처를 알려면 먼저 이 회사의 아주 독특한 목표부터 알아야 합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죠. 보통 회사들은 뭐에 목숨을 겁니까? 매출, 순이익, 주당순이익, EPS 이런 거잖아요. 근데 스트래티지는요, 그런 전통적인 지표에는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핵심 성과 지표, KPI는 바로 주당 비트코인 보유량, 즉 BTC per share입니다. 오직 주식 한 주당 깔려있는 비트코인의 양을 늘리는 것. 그게 이 회사의 유일한 존재 이유입니다.
이 목표가 얼마나 확고한지는 이 차트를 보면 그냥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상장사들하고 비트코인 보유량을 비교해보면 스트래티지는 단순히 1등이 아닙니다. 2, 3위와는 뭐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그야말로 넘사벽을 만들어버렸죠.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싶어? 그럼 우리 주식을 사! 이런 독점적인 메시지를 시장에 던지고 있는 겁니다.
목표는 알겠는데, 근데 결국엔 새로 주식을 발행하거나 빚을 내서 비트코인을 사고, 또 그걸 보고 몰려든 투자자 돈으로 예전 빚을 갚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 그냥 좀 세련된 돌려막기, 즉 폰지 사기랑 뭐가 다른가요? 이런 비판이 많지 않습니까?
네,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걸 단순한 사기보다는 굉장히 정교한 금융 전략이라고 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스트래티지는 주식 발행, 전환사채 같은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끌어옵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자 비용이 거의 없거나 아주 낮은, 한마디로 공짜에 가까운 남의 돈을 빌려와서 잠재력이 높은 자산을 사들이는 겁니다. 이거 뭐랑 비슷하냐면요. 워런 버핏이 보험 고객들한테 받은 보험료, 즉 나중에 돌려줘야 할 돈이지만 당장은 이자 없이 쓸 수 있는 그 float 자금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서 거부가 된 방식과 본질적으로 똑같습니다. 단순 돌려막기가 아니라 금융의 원리를 비트코인에 극단적으로 적용한 전략인 거죠.
아, 그렇군요. 정교한 전략이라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암호화폐 중심의 전략은 월가에서 그냥 미친 짓 취급을 받았을 거잖아요. 금융시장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대담한 시도가 가능해진 걸까요?
바로 이 한마디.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025년에 세계 최대 투자은행인 JP모건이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우리는 비트코인을 담보자산으로 인정할 것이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비트코인이 더 이상 변방의 위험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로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리는 아주 결정적인 신호탄이었던 거죠.
JP모건의 선언은 그냥 시작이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듯이 이제는 전통 금융 시스템 전체가 비트코인을 위한 파이프라인을 서로 경쟁하듯이 깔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파생 상품을 만들고 활용도가 무궁무진해지면서 스트레티지 같은 모델의 리스크는 줄어들고 반대로 잠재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도권의 변화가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놨군요. 자, 그렇다면 이 역대급 gamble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말 빛나는 성공과 끔찍한 실패, 그 갈림길에서 전문가님께서 예측하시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 바로 골디락스 또는 무한상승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나 오르기만 하면 스트래티지의 주가에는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그럼 회사는 이 높은 주가를 이용해서 아주 싸게 돈을 빌리고 그 돈으로 또 비트코인을 사들여서 주당 가치를 높이죠. 이 선순환이 무한히 반복되면서 기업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현재로서는 이 시나리오의 실현 가능성을 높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상 유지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몇 년 동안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소위 말하는 crypto winter가 찾아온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추가 매수는 멈추겠지만 이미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빚 이자를 갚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계산상으로 보면요. 현재 자산만으로도 약 120년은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은 멈추지만 생존에는 아무 지장이 없는 거죠. 가능성은 보통으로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두가 두려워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바로 악순환 시나리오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비트코인의 대폭락이라는 단 하나의 조건만 충족되면 시작됩니다.
이 슬라이드가 그 붕괴의 과정을 보여주는 해부도입니다. 1단계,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합니다. 그럼 2단계, 당연히 스트레티지 주가도 폭락하고 신용등급이 강등되면서 돈줄이 막히죠.
3단계. 그런데 만기가 돌아온 빚은 갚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을 헐값에 팔아야만 합니다. 4단계. 시장의 최대 고래가 비트코인을 던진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시장 전체에 엄청난 공황을 일으키고 추가 폭락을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5단계. 결국 이 끔찍한 연쇄 반응이 회사를 파산으로 몰고 갈 수 있습니다. 다만 회사가 여러 안전장치를 마련해 둔 걸 감안하면 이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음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와, 세 가지 시나리오를 들어보니까 정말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 이 회사를 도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리스크와 보상, 그 최종 계산서를 한번 정리해 주시죠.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스트레티지 주식에 투자하는 건 비트코인을 직접 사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명확해지죠. 비트코인을 직접 사면 비트코인이 10% 오를 때 내 자산도 딱 10% 오르는 1대1 투자입니다. 하지만 스트레티지 주식은요, 회사가 빚, 즉 레버리지를 써서 투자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10% 오를 때 주가는 20%, 30% 오를 수 있는 레버리지 베팅입니다. 쉽게 말해서 운용 수수료가 없는 초고위험 비트코인 ETF 같은 거죠. 잠재 수익은 훨씬 크지만 그 대가로 회사 자체가 망할 수도 있다는 리스크를 추가로 짊어지는 겁니다.
월스트리트의 시각이 이 모든 걸 딱 한마디로 요약해줍니다. 시티은행이 2025년 10월 보고서에서 이 회사에 대해서 매수, buy 의견을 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고위험, 하이 리스크 등급을 딱 붙여놨죠. 성장 잠재력은 엄청나지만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는 어마어마한 리스크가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선택은 투자자 각자의 몫이라는 거군요. 오늘 분석을 쭉 듣고 나니 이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네요. 스트레티지는 과연 디지털 자산 시대를 이끌어갈 기업 금융의 미래일까요? 아니면 현대금융 역사상 가장 거대한 도박을 설계한 무모한 도박사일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오늘 깊이 있는 분석 정말 감사했습니다.